아, 지금 열 시 십사 분. 어, 진짜 맛있겠다. 아, 이제 씻고 빨래, 빨래, 빨래 바구니 들고 빨래를 하면서 저는 라피도 빨리빨리 해야지. 피자 먹어야겠다. 야치 앤 코카콜라. 코카콜라 똥캔 여기서 육백 원? 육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이것도 주방을 싫어하는 곳이라서 자기가 먹으면 자기가 진짜 설거지 해야겠다.
가야지. 안전하게 타야 되니까. 잠깐만요. 네. 아,
뭐 여섯 시야. 너, 너 워홀러의 삶을 얘기하려면
워홀러의 삶 하려니까 열두 시, 열두, 열, 열두 시부터 찍었는데 지금 카메라 잡는 게 여섯 시. <laughs> 오늘 여섯 시간 동안 물도 못 먹었어요, 오늘.
그러니까.
이상하게 오늘 진짜 바빴어요. 여기서 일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여기 요, 요리 좀 치는 동생 한 명 있거든요.
나, 나 동생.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은 삼겹살과 백숙입니다.
오늘 백수 먹습니다. 백수. 오늘 몸보신 좀 해야 됐었네요. <laughs>
오늘 진짜 너무 고된 하루였습니다.
버터?
Un traguito de gasolina. Un traguito de gasolina, que la gasolina está muy cara.
Sí. Chicken. Chicken picture.
오, 열기.
No, es mi otro amigo. Mi, mi otro amigo de Italia viene el día quince y dieciséis.
Ah, la otra vez me, me ha preparado un italiano una pizza.
Pero yo con ese no tengo nada, es amigo solo.
Wow.
Yo que me llevaban ahí a los mejores restaurantes de... de... Sí.
아,
Claro.
cuarenta y dos.
No parece.
Mm.
한 잔 더.
칼국수까지.
Tiene dinero, ¿eh?
Ah, parece joven.
닭 한 마리 칼국수.
Tiene pasta.
또 저희 집 근처에 언양, 언양 닭칼국수가 또 유명하거든요.
Le gusta todo el animalito.
¿Por qué viene de Italia no se, no nació en a España
음, 그건 또 어떻게 먹는 거야?
거기 그냥
siempre?
Porque también trabaja de guía turístico y tiene empresas en Málaga, vive en Málaga también, tiene casa en Málaga.
칼국수에 닭 한 마리가 얹어져 있어요.
세비야의 꽃입니다, 꽃. 여기를 빼면은 세비야라고 할 수 없지. 어. 와, 이거 몇 년 만이고. 여기 내가 십칠 년도에 왔으니까 딱 오 년 만이네. 오 년인가? 아, 오 년이네. Antes cinco años yo ir aquí.
Huh? Ah, you stay here.
Sí.
Plaza España.
Sí.
Mm.
Mi favorito.
Favorito. Sí, sí, sí.
어.
이게 세계 일주를 하는 사람으로서 하루에 한 번 샤워, 이거는 사치입니다. 아, 여기 이쁘네.
Okay, you need to record a reaction.
오, 여기 이쁘다. 들어가자. 와, 이쁘네. 와.
와. 아, 진짜, 씨. 아, 다 된 부분 진짜 개뿔이네, 진짜. 오랜만이야, 세비야. 세비야 광장. 아. Me gusta. 가위가위보 져가지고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예. 아, 우리가 밀, 아니, 못 들어가면 우리 밀어줄게.
눈 더럽다.
어?
눈 더러워.
아니, 니 안 씻었다, 이가. <laughs> 어차피 더러운 물에 더러운 애가 들어가는 건데 뭐가 문제인데?
내가 더러워서 안 돼. 민폐야.
어?
Yes.
아, 아, 차가, 씨.
Uh,
좋다. 보통, 보통 여기 아니면은 여기서 그거 많이 하거든. 스냅샷.
그럴 것 같은데?
아, 진짜 이쁘다.
아, 근데 이쁘긴 이쁘네.
아, 여기 오기 힘들었다. 비도 많이 오고.
정했어? 정했어?
아, 맞다. 우리 주문 안 했다.
아, 오면 주문하면 되지.
<laughs>
Mingi is so funny.
메트로폴 파라솔입니다. 저는요, 맛있는 데만 리뷰를 하기 때문에 여기 안 찍었어요. 먹으니까, 아, 이게 이빨도 다 나갈 것 같고 빡세요. 뭐야?
다음 영상은 어, 큐 앤 에이로 하겠습니다. 어, 스페인 워킹홀리데이 생활에 대한 궁금한 점, 그리고 스페인 생활에 대해 궁금한 점 댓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띠링띠링, adiós.